자, 무리함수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은 유리함수에서도 봤듯이 유리수 베이스로서 그걸 함수로 만들면 되죠. 무리함수는 어떻게 되냐면 y는 하고 x와의 관계가 하나씩 결정이 나는데 거기에 대한 관계식이 뭐로 연결이 되어 있어야 돼? 루트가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되겠죠? 요거를 무리함수다 라고 하는데 이거는 선생님은 개형을 네 가지를 더듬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 몇 번 더듬이에요? 몇 번 더듬이에요? 이런 식으로 말한단 말이지. 그거를 외울 수 있어야 돼요. 어, 일단은 그걸 한번 봅시다. 왜? 봐봐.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차함수 하면 머리 뭐가 떠올라요? 어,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이요. 이렇잖아. 봐봐. 어, 이것도 어느 정도 머리에 집어넣어져 있어야 계산을 할 수 있죠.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식에서 무리함수라고 했으면은 이제 상황을 보고 머리에 개형이 떠올라야 되거든. 자, 그거를 한번 정리를 해볼 건데, 그 정리를 할 때 아주 기준이 되는 식이 음, 사분면에 대한 걸로 해주면 좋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여기 X축, 여기 Y축이라고 할 때 더듬이 네 개를 그릴 거예요. 자, 보세요. 첫 번째 더듬이는 요런 형태의 모양으로 갑니다. 어, 요렇게 그냥 살짝 어, 언덕처럼 살짝 올라가는 그림이라고 해주면 되는데 얘를 음, 요렇게 정리해주면 돼요. 됐어요? 자, 무슨 얘기냐? 그 전에 내가 해야 되는 얘기가 있다. 자, 사사분면에서 부호를 한번 볼게요. 일사분면은 일사분면은 x가 플러스 일 때 y가 플러스, 맞죠? 이사분면은 x가 마이너스 일 때 y좌표는 플러스의 값을 가져요. 맞습니까? 그 다음에 삼사분면은 x가 마이너스, y도 마이너스. 사사분면은 x가 플러스에 y는 마이너스. 요렇게 네 개를 갖겠죠? 어. 요거를 보고 이제 더듬이 모양을 하면은 부호를 외울 때 되게 쉬워요. 자, 그래서 첫 번째 거 보면 y하고 x에 대해서 눈 씻고 찾아봐도 마이너스 같은 건 전혀 없죠? 그러면은 y는 루트 여기 이 자리가 양수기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 삼, 사, 오, 육, 뭐 삼분의 사 이런 거 다 가능한 게 일 번 더듬이 모양입니다. 됐습니까? 자, 두 번째 거는 뻗치는 게 요런 식으로 뻗쳐요. 어. 시작하는 점이 몇 컴마 몇인데 영 컴마 영인데 요렇게 이 번 방향으로 요렇게 뻗친단 말이지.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생겼냐, 잘 보세요. 루트 안에 마이너스가 하나 들어있어요.
됐습니까? 어? 선생님, 루트에 마이너스 오면은 복소수 i 되지 않나요? 응, 아니야. 왜? 여기는 이사분면이니까 여기 있는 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이 같은 걸 여기 넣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뭘로 바뀌어요? 플러스로 바뀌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오히려 x에 마이너스를 하나, 루트 하나를 갖고 있어줘야 오히려 플러스로 바뀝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앞으로 x 앞에 요 계수가 뭐면 음수라면 이 번 더듬이 모양으로 뻗치겠다라는 뜻이 됩니다. 됐습니까? 어. 세 번째 거는 제일 쉬워요. 세 번째 건 제일 쉬운데 요런 형태로 더듬이가 뻗쳐주면 잘 봐요. 마이너스가 밖에 하나 있고 마이너스가 또 하나 있는 요런 형태가 돼요. 됐어요? 요거는 외울 때 쉽지. 마이너스 두 개 찍찍이니까 마이너스 두 개 뿅뿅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 나오면 시작하는 점으로부터 요렇게 아래로 요렇게 뻗치는 더듬이 모양을 해주면 됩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번째 거는 모양 이치상으로 요런 그림이겠죠. 요렇게 뻗쳐질 건데 얘는 루트 바깥에 마이너스를 하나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됐습니까? 어, 그러면 얘도 x, 어, 사사분면의 좌표는 x에 플러스 값을 넣으면 전체 계산했을 때 마이너스가 사라지는 밑에 그림이 그려지겠죠. 되겠어요? 어, 부호에 따라서 요거 이, 삼, 사 네 개를 다 기억을 잘 하셔야 됩니다. 됐습니까? 음. 그러면 첫 번째 그림 보세요. 첫 번째 그림은 여기서 시작해서 요렇게 요렇게 뻗쳐지니까 정의역이 어떻게 될까? x bar x가 뭐보다 크거나 같다? 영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만 그림이 존재하겠죠? 네. 그렇다면 y, 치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치역도 어떻게 될까요? 음. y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에만 존재하겠죠. 됐습니까? 자, 두 번째. 요거는요. x가 영보다 오히려 어떤 쪽? 정의역은 영보다 어, 작거나 같은 쪽에만 그래프가 존재해요. 그 다음에 y, 치역의 범위는 y bar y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만 존재하겠네요. 됐습니까? 어, 세 번째 거로 하면 자, 여기 영, 영에서 어떻게 된다? 정의역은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쪽에만 존재를 하고 치역도 y bar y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쪽에만 존재를 한다 라는 거죠. And 마지막은 정의역은 x bar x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 존재하고 치역은요?
Y가 y는 영보다 작거나 같은 쪽에만 그림이 존재해요. 됐습니까? 어, 그래서 요거 네 개를 그릴 수 있어야 되고, 이건 지금 마치 선생님이 뭘 하는 거나 마찬가지냐 하면 y는 x제곱이나 y는 마이너스 x제곱을 설명한 것과 같아요. 그러면 이 차 함수 배우던 시절을 떠올려 보세요. 야호 꼭지점 영 콤마 영으로 해서 어, 아무데도 가지 않았어요. 꼭지점 영 콤마 영으로 해서 아무도 가, 아무데도 가지 않았어요. 요 상황에서 시험 문제가 이것만 나오나요? 절대 아니죠. 이게 엄청 요런 식으로 변형되어 있죠. 꼭지점이 일 콤마 삼에 옮겨가 있고 막 이런 것들. 그래서 여기서 평행 이동이나 대칭 이동이 적용이 될 겁니다. 앞으로. 아시겠죠? 그래서 X축으로 어떤 수만큼, Y축으로 어떤 수만큼 이동을 할 건데 그 가이드 잡아서 하는 것들도 아주 살짝 보여드릴게요. 되겠습니까? 음, 그래서 이게 아주 기본 오브 기본의 네 가지 형태를 받고 어, 이동하는 거 한두 개만 하고 딱 끝낼게요. 알겠죠? 그러면은 개념은 다 잡히거든요. 음. 살짝 지울게요. 자, 평행 대칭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어, 보기 삼 번 정도 하면 아주 쉽겠네. 자, 뭐가 있냐면 요런 그림 하나 그려볼 거고요. 자, 요런 거. 어, 에서 그래프도 그려보고 정의역하고 치역을 잡을 수 있어야 된다 라는 거죠. 자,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 잘 보세요. 항상 음, 여기 루트 안에서 괄호를 여세요. 음. 요렇게까지 필기를 할 수 있죠? 어, 만약에 두 개가 자리가 바뀌어 있다면 x를 먼저 상수항을 나중에 쓰는 것도 필요해요. 그러면 여기까지 정리했을 때는 뭐의 그래프를 어, 앞쪽에 동그라미 치면 돼요. 아, y는 루트 x의 그래프를 됐습니까? 음. x축으로 얼만큼? 플러스 삼만큼이에요. 음. 그 다음에 y축으로는 부호 그대로 읽어주면 돼요. y축으로 플러스 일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마치 어떻게 생각해주면 되냐 하면 유리함수에서 요런 거하고 똑같아요. 돼요? 할 수 있겠어요? 이거 어떻게 되지? 원래의 x축, 원래의 y축이 있으면 x축으로 얼마큼? 삼만큼, y축으로 얼마큼? 일만큼 하면 나를 새로운 원점으로 하세요. 이거잖아요? 네. 이것도 똑같아요. 한번 가볼게요. 자, 잘 보세요. 조금 지울까요? 음. 자, x축으로 삼만큼이면 삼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잡을게요. 어, 마치 점근선처럼 말입니다. y축으로 얼마큼? y축으로 일만큼이면 일만큼. 점근선을 잡을게요. 어, 그래서 나를 새로운 원점으로 할 건데 여기에서 잘 봐. 뻗치는 더듬이가 경우가 몇 개가 있다고? 네 개가 있다고. 일 번으로 뻗치든 이 번으로 뻗치든 삼 번으로 뻗치든 사 번으로 뻗치든. 그래서 여기 동그라미 했을 때는 얘는 몇 번 그림이죠? 하나, 둘, 셋. 그렇지. 일 번 그림으로 뻗쳐야 돼요. 그럼 일 번 더듬이 모양을 요렇게, 아, 이거 왜 두 개로 나오냐? 어, 요렇게 뻗쳐주면 돼요. 됐죠? 음, 요렇게. 조금 더 정확하게 하고 싶으면은 예를 들어서 x에 얼마 넣으면 사 넣으면 지금 이 나오는 거 보이죠? 그러면은 여기가 사일 때 어, 여기가 이입니다. 뭐 이런 거 표시 하나 해주면 좀 더 정확해지긴 하고요. 됐습니까? 네. 그러면 얘는 정의역이 어떻게 될까요? 정의역이 어떻게 되죠? 음. x바 x는 삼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만 그래프가 존재하죠. 자, 그 다음에 치역은요? y바 y는 어, 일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만 그래프가 존재하네요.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두면 된다라는 뜻입니다. 됐습니까? 두 번째 거 한번 해보고 조금 정리하는 시간을 가질게요. 이건 이쪽을 먼저 쓸게요. 마이너스 루트에 여기서도 마이너스에서 괄호를 열 수 있어야 돼요. 어. 그 다음 저 일이 뒤쪽에 가면 요렇게 쓰라는 거죠. 됐어요? 자, 그럼 얘는 뭐의 그래프를 요렇게 어, 여기까지를 동그라미를 칠 수 있어야 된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x의 그래프를 됐어요? x축으로 얼마큼이게? 그렇지. 이거 부호는 반대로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플러스 이만큼이에요. 음. y축으로 얼마큼이게? 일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입니다. 플러스 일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입니다. 이렇게 된다는 거지. 맞죠? 네. 그러면 그림 그리러 갈까요? 음.
됐습니까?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일만큼. 그러면 여기 나를 새로운 원점으로 하세요인데, 자, 요 그래프는 우리 더듬이에 의하면 몇 번 더듬이였죠? 그렇죠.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삼 번 더듬이죠. 어, 그럼 요렇게 뻗쳐질 거란 말이에요. 됐습니까? 어, 그럼 여기 뻗쳐질 때 이게 조금 얄팍하게 내려올지 깊게 내려올지 모르겠죠. 방향이 영인지는 알겠으나, 그러면 살포시 x에 영 넣어서 산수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영 넣으면 얼마 나와요? 일 마이너스 루트 이니까 한참 지하로 내려가네. 그럼 어쨌든 요런 느낌으로 해놓고 여기다 뭐라고 쓰면 돼요? 일 마이너스 루트 이 뭐 이런 거 하나 적어주면 됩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다 나오네요. 이 친구의 정의역은 얼마게? X bar x는 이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만 그림이 있네요. 그 다음에 치역은요? y는 일보다 어떤 쪽? 어, 작거나 같은 쪽에만 있어요. 음. 그래서 나중에 최대값, 최소값 같은 거 하면 배우겠지만 유리함수, 무리함수는 굳이 따로 그래프 그리지 않더라도 어디에서 어디까지 x가 잘리거나 하면 쉬워요. 숫자만 작은 숫자, 큰 숫자 대입해주면 바로 되기 때문에 개형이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어, 그러고 절대값에 따라서 달라지는 건 아직 얘기는 안 했는데 요거 그냥 빨리 하나 하고 끝낼게요. 어. 아까 그 일 번 안에서도 일 번 더듬이가 얘가 만약에 y는 루트 이엑스였잖아요. 그러면 얘가 y는 루트 삼 엑스, y는 루트 사 엑스 이렇게 절대값이 커지면 이렇게 이렇게 깊어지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절대값, 절대값, 절대값 이런 식으로 가능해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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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되는 게 이제 부, 그 부호는 각각의 모양대로 가고 절대값 가지고 폭이 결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요 정도 해서 무리함수 전체 정리를 마칠게요.